자, 그럼 지금부터는 2025년도 2월에 시작될 문제풀이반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2025년도에는 우리가 2월 달에 시작해서 4월에 종강을 하는 정규 문풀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토요일하고 일요일 두 클래스가 진행이 될 거고 두 클래스는 같은 내용으로 수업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토요일 반을 수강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토요일에 못 온다. 그럼 일요일 반으로 옮겨서 수강을 하셔도 됩니다. 매주 토요일에 오후 4시부터 6시에는 AP Chem을 진행할 예정이고 매주 토요일 6시부터 8시에는 AP Bio를 진행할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리는 시간은 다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. 그리고 매주 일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에는 AP Chem, 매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는 AP Bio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런 스케줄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2월에는 1학기 개념 속성반도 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1학기에서 다뤄야 되는 파트들을 아주 빠르게 summary하는, 이제 깊이 있게 개념을 공부한다기보다 문제풀이에 필요한 summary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3월 달에도 2학기 개념 속성반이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3월에는 이제 FRQ 부스터반이라고 해가지고 FRQ 문제풀이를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스킬도 가르쳐주고 여러분들이 실전 문제도 더 많이 풀어볼 수 있는 그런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문제풀이반에서는 예습 숙제가 나간다고 설명을 앞서 했잖아요. 그래서 1단계로 수업 전에는 multiple choice랑 FRQ 문제를 예습으로 풀어서 수업 시간 전까지 제출을 합니다. 근데 이 또한 제출을 제가 다 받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제 우리가 단체 톡방이 운영이 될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자, 숙제 제출해라. 만약에 하지 않으면 빵점이다, 0점이다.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피드백 줄 거니까 우리 열심히 하자라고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피드백을 드립니다. 그래서 모두가 출제를 할 수 있도록, 제출을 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고 있고요. 이 문제를 풀 때는 체크리스트가 시간을 제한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아까 AP Chem이라던가 AP Bio, multiple choice, FRQ 시험 그런 보는 시간이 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머릿속에다가 생각하면서 이제 숙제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. 내가 만약에 AP Chem과 AP Bio 수업을 다 듣는다라고 한다면 일주일에 이 숙제할 시간 3시간은 확보를 해 두어야 되는 거지, 각 과목마다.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고, 또 메타인지 굉장히 중요한 요새의 화두죠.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제를 하면서 아, 이 번호는 어려웠다. 이 번호는 어떤 토픽인데 이 번호에 대한 보강이 필요하다. 이런 것들을 스스로 느껴나가면서 공부를 해나가기를 바랍니다. 또 multiple choice 중에서 틀린 것 중 모르는 것은 번호를 남기도록 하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 많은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데 우리 단체 톡방에다가 각각의 번호들을 다 남겨놓으면 하나도 빠짐없이 다 풀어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풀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집중해서 봐야 돼요. 근데 뭐 어떤 친구는 10개를 틀리고 어떤 친구는 뭐 7개를 틀릴 수도 있잖아. 그럼 내가 맞은 거는 안 들어도 되나? 아니야. 여러분들이 우연히도 답을 맞았을 수도 있고 그 풀이 과정 속에서 내가 개념들도 다 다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얻어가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맞았더라도 다른 보기가 왜 틀렸는지를 분석해서 완벽히 내 것으로 소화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100% 집중해서 수업을 듣길 바라고요. 대충 찍는 것, 대충 비슷한 단어 있으니까 보기에서 찍는 거 여러분들 많이 하는 스킬이잖아. 절대 안 돼. 용납하지 않고 그런 경우에는 분명히 다음번에 다시 틀릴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은 multiple choice에서 틀린 문제들 있잖아. 그거 다 캡처해. 캡처해가지고 나만의 오답 노트를 만드는 거야. 그리고 free response 같은 경우는 제가 첨삭본을 준단 말이야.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반영해서 다시 써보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문제풀이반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이렇게 내주고요. 여러분들 이제 막 cheer up 할 수 있도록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다. 끝까지 꼼꼼하게 읽는다. 나는 할 수 있다. 막 이런 멘트들도 제가 넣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숙제를 제출하고 나면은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라고 쓰도록 하고 있고 제가 써드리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 문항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 걸리는 시간이 몇 분인지를 쓰도록 하고 느낌, 데이터 분석이 조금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. 이런 것들을 스스로 써보면서 다음에 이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 공부할 수 있도록 또 내가 더 공부해야 되는 토픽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메타인지를 키워나갈 수 있도록 숙제가 구성이 되어져 있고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저에게 준 생생 피드백들 그 중에서 몇 가지를 모아왔는데요. 뭐 전반적으로 다 비슷한 거야. 이제 이렇게 좀 살짝 넘겨볼게. 피드백 1, 2, 3 뭐 이렇게 있는데 다들 선생님과 공부를 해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. 좋은 공부 습관을 들이게 해줘서 고맙다. 이런 피드백들이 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번 겨울부터 공부해서 내년 5월 시험 전까지 열심히 달려서 우리 모두 다 5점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라고 저한테도 수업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